자, 요거 네 번째 이론 계속하고 있습니다. 증명 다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자, 세 번째 거 증명 가겠습니다. 여기 뭐 할 것 같아? A의 x제곱 마이너스 1 이걸 t로 치환하겠지?
네.
그 다음 슬래시 하고 나는 이제 t는 알겠다 이거야. T는 이거야. 그래서 여기 분자가 t로 바뀌면 돼. 근데 분모에 x가 있는데 이 x를 간단하게 적어줄 게 없어. 그래서 x를 구하러 갈 거야. 구하러 가는 과정 합니다. A의 x제곱은 t 플러스 1 똑같지, 위에 거랑?
네.
그럼 양변에 로그 a를 취할 거야. 그러면 x는 로그 a의 t 플러스 1인데 이제 1 플러스 t로 해도 이제 이해되지 바로?
A. 네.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또 슬래시 이렇게 계속 갑니다. limit x가 0으로 가면 t도 0으로 갑니다.
네.
그 다음 여기는 로그 1 플러스 로그 a의 1 플러스 t가 되며 위에는 t가 됩니다. 따라왔습니까? 자, 는 limit t가 0으로 갈 때 t가 밑으로 내려와서 t분의 1에 로그 a의 1 플러스 t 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그런데 얘가 올라갔을 때 얘가 2가 되잖아? 맞지? 그럼 얘는 로그 a의 2분의 1인 거야.
아, 네.
여기까지 됩니까?
네.
이 상태에서 얘랑 얘를 두 개를 바꾸면 역수가 돼버려. 역수가 돼버려. 그래서 얘가 ln a가 되는 거야.
네.
역수가 돼버려를 혹시 모르겠으면은 아까 우리 이거 했는데, 자, 로그에 a에 b가 있으면 로그 1억의 a 분의, 그지?
네.
로그 1억의 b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잖아. 여기까지 되죠. 그런데 이거를 한 번 더 써볼게. 로그 a의 b인데 내가 여기를 1억이라고 말한 이유가 뭐라고 했어? 아무거나 넣어도 되기 때문이었지.
네.
되겠죠? 근데 내가 이걸 하필 b라고 넣어볼게. B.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로그 b의 a 맞지? 얘 말이야. 위에 거는 로그 b의 b 맞아?
네.
위에 거의 c를 그냥 b로 한 거야. 아무거나 해도 된다며. 그럼 c로 하지 말고 b로 해도 되는 거잖아.
네.
B로 하고 나면 이거 위에 거 1 되는 거 맞아?
네.
그래서 그 결과를 보면 로그 b의 a분의 1이라서 마치 이거 두 개를 바꿨더니 역수가 된 것처럼 보이는 거야.
네.
이거 이해됩니까? 그럼 여기 와봐. 로그 a의 2분의 1인데 이걸 역수하면 이거 분의 1이 이렇게 되겠네. 역수가 돼버리겠네. 되죠? 그럼 로그 2의 a인데 로그 2는 우리가 ln이라고 부르기로 했잖아.
네.
그래서 ln a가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네.
되고 있는 거 맞아?
네.